안녕하세요. 금 좋아하는 언니 금지 언니예요. 금하. 제 지난 영상에 우정 반지도 좀 소개를 해주면 좋겠다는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좀 찾아봤는데 아이돌 그룹 분들도 굉장히 반지를 많이 맞추시더라고요. 트와이스나 마마무 같이 이제 뭔가 우정 반지는 우리의 이 결속을 다지고 의리, 약간 우정, 이거를 뭔가 약속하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이 우정 반지를 맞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우정 반지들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을 눈에 불을 켜고 쏙쏙 찾아왔거든요. 같이 보실게요. Let's go! 제가 살면서 우정 반지는 한 3번 정도 맞춰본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반지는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맞췄던 반지입니다. 요거는 친구가 선물로 친구들에게 나눠준 반지고요. 거의 10년이 다 되어 가네요. 잘 보이시나요? 요거는 이제 마크 제이콥스의 반지였는데 브라스 소재라서 지금은 녹이 이제 많이 슬어서 끼지는 못하지만 간직을 하고 있는 반지입니다. 요 바깥에 새겨진 문구가 Serve me, serve body 이런 문구인데 뜻은 라틴어로 나를 지켜줘, 나도 너를 지켜줄게 라는 뜻이에요. 너무 좋죠. 그래서 버리지 못하고 평생 잘 간직을 하려고 합니다. 요 반지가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맞췄던 반지고요. 다음은 두 번째 반지는 대학원 동기들과 맞췄던 반지입니다. 대학원 개가 있어서 또 그 개 돈으로 우리가 이제 18K 반지를 flex를 했어요. 요거는 바로 제가 끼고 있는 반지인데 대학원 동기 중에 제일 큰 형님이 이렇게 디자인을 직접 만들어 주셔가지고 요대로 주문 제작을 했어요. 5기라서 숫자 5에 이렇게 색깔을 칠해뒀고요. 그리고 요 안쪽에는 각인을 했어요. 우리 전공과 기술을 각인을 새긴 그런 반지입니다. 아주 너무 기본템, 데일리템이라서 매일 잘 끼고 있는 그런 반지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반지는 회사 동료들과 맞췄던 요 18K 기본 실반지입니다. 요거는 이제 리젬 제품으로 제가 동료들에게 선물을 한 그 반지고요. 요것도 제가 10손가락 다 껴도 예쁜 반지로 거의 너무너무 매일 잘 착용하고 있는 그런 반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우정 반지들을 소개를 해드렸고, 여러분들에게도 조금 가성비 좋은 그런 좀 저렴저렴한 아이템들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거든요. 그럼 Let's go! 금지 언니가 지극히 주관적으로 추천하는 우정 반지 베스트 5 지금 시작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추천해드릴 반지는 쇼브오프의 제품입니다. 이 반지는요, 실버 925 제품이고요. Twisted ring입니다. 꼬임이 있는 반지고 지금 구매 후기가 엄청납니다. 만족도도 높고 이미 많은 분들의 애정을 받고 있는 그런 반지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일단 굉장히 심플한데 군더더기 없고 살짝의 꼬임이 들어가서 굉장히 유니크한 느낌도 있는 그런 반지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가격이 일단 26,000원. 너무 저렴하잖아요. 제가 근데 이 반지는 착용샷을 보고 진짜 반했어요. 모델 남자분이 착용을 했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이게 너무 잘 어울리고 특히 그냥 좀 여름에 잘 어울릴 것 같고 이 다른 반지랑 레이어드해서 같이 껴도 굉장히 예쁜 스타일. 그리고 genderless로 완전 남녀 상관없이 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여성분들 그냥 매일매일 착용하기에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고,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Why not? 왜 안 껴? 이렇게 예쁜데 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미닛 제품입니다. 요거는 제가 최근에 알게 된 사이트인데 남녀노소 누구나 너무 예쁘게 낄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보면은 요렇게 굉장히 뭔가 심플하지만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그런 디자인이 특징이고요. 안쪽에 원하는 문구를 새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뜻깊은 의미가 담아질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굉장히 심플한 멋이 있는 그런 반지입니다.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모두 끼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실버 제품이고요. 요거는 24,000원입니다. 너무 착한 가격. 와, 정말 너무 좋은 반지고요. 이거는 각인 문구를 여기 넣을 수가 있고 호수 선택하실 수가 있고, 이 wavy ring은 보시면은 이렇게 볼드한 타입이 있고 베이직한 타입이 있는데 이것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옵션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나는 액세서리 입문자다 하면은 베이직을 추천을 드리고, 나는 액세서리 하는 걸 좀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볼드한 타입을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요거는 유광, 무광까지 선택이 가능하시거든요. 이렇게 조금 반짝거리는 표면 처리는 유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겉표면이 조금 거친 느낌, 뭔가 깎인 느낌이다. 요거는 무광이거든요. 요 느낌도 선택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요거는 나는 유광이 좋다 하시면은 유광을 선택하시면 되고, 무광이 더 이쁘다 하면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데일리한데 깔끔한 그런 느낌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 후기를 또 열심히 찾아보는 편이거든요. 후기를 봤는데 다들 굉장히 만족을 많이 하고 계시고, 특히 커플링으로 하신 분들 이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 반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브랜드 제품인데 세 번째로 소개드린 제품은 round top ring 2입니다. 이 반지는요, 지금 이렇게 이니셜을 새길 수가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비어있는 거에서 내 이니셜, 금지면 G 이렇게 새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이랑 앞에 이니셜을 막 따가지고 각자 맞추면 그것도 뭔가 뜻깊게 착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반지는 조금 작게 맞춰가지고 새끼에다가 착용을 해줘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포인트 링을 끼고 새끼 반지에 또 이렇게 이니셜 링 하나 착용을 해줘도 그런 멋이 뿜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반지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반지는요, 바로 로이드의 탄생석 반지입니다. 자, 같이 보실게요. 로이드 탄생석 반지고요. 지금 요 반지는 이렇게 각자의 태어난 달별로 친구들끼리 맞춰서 착용을 하면 뭔가 뜻깊게 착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이렇게 굉장히 얇은 스타일로 매일매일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반지입니다. 조금 보석이 큰 스타일도 있고요. 좀 더 작은 스타일도 있네요. 상세 정보 한번 볼게요. 타입을 보니까 큰 원석은 가격대 5만원 정도, 작은 거는 3만원 정도 하고 색상은 화이트로 할 경우에는 도금비 5,000원이 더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조금 더 살펴봤더니 스톤은 1월부터 2월, 12월까지 쭉 자기가 태어난 달에 맞춰서 색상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보석들은 원석은 아니고요. 상급 합성석을 사용을 했다고 하니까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전체적인 소재는 14K 골드 제품입니다. 그리고 착용샷을 조금 보면 이렇게 색깔별로 딱 심플하게 포인트가 탁 되는 느낌으로 착용할 수가 있는데, 친구야 내는 1월 아이가 그럼 빨간색 가넷, 내는 자수정이다 보라색, 이렇게 각자 달에 맞춰서 이렇게 끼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로이드의 실반지입니다. 같이 보실게요. 그리고 로이드의 Daily Slim Wave Layered 반지입니다. 14K 골드 제품이고요. 굉장히 요 반지는 제가 착용하고 있는 요 18K 골드 리젬 실반지랑 굉장히 비슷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요 반지도 약간 꼬임이 있는데 이렇게 조금 여리여리한, 약간 슬림한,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느낌의 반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상세 사진은 요거를 보시면 되는데 여리여리 미스링이라고 합니다. 요 반지 같은 스타일이 진짜 여러 개를 레이어드해서 끼기 좋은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이거는 색상은 핑크, 옐로우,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 색상 중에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착용샷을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갈링갈링한 그런 느낌? 손가락도 좀 더 길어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고 굉장히 예쁘게 매일매일 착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반지입니다. 너무 튀는 스타일이 싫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반지를 추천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해서 조금 가성비 좋은 저렴이 아이템들로 우정반지 추천을 해드렸어요. 만약에 나는 조금 더 쓰고 싶다, 친구들이랑 평생 갈 건데 평생 간직할 수 있는 반지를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재를 조금 이렇게 올려가지고 18K나 순금 반지처럼 염따형이 다모임 멤버들에게 뿌린 그런 18K 반지처럼 그렇게 flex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그럼 안녕. 금바!